안녕하세요. 서대문 남가좌동의 무당 백마장군입니다. 제가 항상 외칩니다. 하도 백마장군이 많아서 서대문 남가좌동의 무당 백마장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 최 피디님이 배우자 복 없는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? <laughs> 이러는데, 배우자 복 없는 거는 뭐 씨발 뒤지게 마누라가 일하는 사람이 배우자 복 없는 거 아니냐? 어? 여자가 여자가 남자 그 그늘 아래서 남자가 주는 밥 먹고 사는 게 제일 행복한다는데 뒤지게 지가 일해서 지가 먹이 살려면 복 없는 거 아니냐? 어, 그리고 해도 해도 씨발 어, 좋은 소리 못 듣는 거, 복 없는 거. 뭔 말인지 알겠죠? 그리고 뭐 요즘 뭐 그런 것도 있잖아. 어? 어, 벌어다가 먹여 살려줘도 씨발 어, 욕짓거리 하고 때리고 지랄하는 남자, 그게 복 없는 거지 뭐요. 남복 없는 거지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어, 그게 복 없는 거요. 인복 없는 것들이 신랑복도 없지, 솔직히 말해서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그런 분 보면은 부모 덕이 있기를 하냐, 형제의 신의 복이 있기를 하냐, 서방 복이 있기를 하냐, 내가 항상 그런 말을 하거든요. 그래서 남자 복이 없는 것들은 보면은 남자를 이렇게 만났어. 그러면 꼭 씨발 돈 많은 건 눈에 안 들어오고 꼭 피 꽂혀갖고 씨발 만나면은 불쌍한 것들만 만나고, 결혼해 살다 보니까 백수 새끼가 되더니 씨발 어 쳐놀면서 마누라가 돈 벌어다 갖다 줘도 배나라 밥나라 콩나라 지랄하는 새끼들 있디야. 그래서 남복 없는 사람들입니다. 그게 별거 아니요. 근데 요즘에는 여자들도 굉장히 사회생활 잘하기 때문에 남자 복 좀 없으면 어떠냐. 어, 네가 잘하면 된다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내가 잘 벌어서 내가 먹고 살면 되고, 그치? 그래도 복 있는 게 좋겠지 뭐. 여러분 어쨌든 사주팔자가 더러워서 어, 인복이 없는 것들을 보면 남자 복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남복 없는 것들을 거의 다 보면 보면 평생을 일하지. 음, 평생을 죽을 때까지 일한다. 어, 또 그 사주 갖고 그렇게 신감을 있는 것들이 더 유난스럽게 또 그래요. 어, 무당들 봐봐요. 무당들 봐봐. 무당 신랑도 봐봐. 백수 많어. 어, 남복 없는 거야. 무당들도 원래 인복 없으라고 돼 있거든, 원래. 어, 그래서 어쨌든 남복 없는 것들은, 어, 내가 벌어서, 내가 벌어서 내가 처먹여 살려도 좋은 소리 못 듣는 게 남복 없는 겁니다.